자, 정의역이 절대, 아, 절대값 x가 삼 미만인 x는 정수. 자, 정수니까 얘는 그냥 원소나열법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y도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지만 절대값 y가 십이 이하, y는 정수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십이부터 자, 이렇게 스물다섯 개 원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모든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얘랑 같다. 이게 함수 시간에 나왔다라고 하면 이건 원점 대칭인 기함수를 나타내는 방정식이고, 여기는 지금 뭐 경우의 수 시간이니까 요거 만족한다는 얘기예요. 얘만 쫙 넘겨주면 둘이 더하면 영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아래 조건은 감소함수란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럼 지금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다섯 개밖에 없어. 다섯 개를 다 집어넣어 볼게. x에 영 집어넣으면 그럼 벌써 하나는 함수값이 정해지죠. 정해지고 일 집어넣으면 이거고요. 이 집어넣으면 자, 이겁니다. 자, 맞습니까? 아, 자, 표시를 해볼까요, 그럼? 자, 이렇게 될 텐데 에프 영은 선택에 가질 수가 없죠. 그냥 영으로 나가야 됩니다. 모든 x에 대하여 만족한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자동 결정이에요. 자동 결정이고, 그 다음에 감소함수가 돼야 된다라고 했거든. 감소함수. 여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얘는 에프 일이 정해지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자동으로 결정되는 거 아니야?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얘를 만족시키려면 얘가 정해지면 얘도 자동으로 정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증가함수나 감소함수는 제가 아이디어를 말씀드리기를 조합의 관점이라고 했죠. 조합의 관점. 공역에서 원소를 선택만 하면 화살표는 자동 배열이라고 했습니다. 자동 배열. 예를 들면 얘네부터 함수값을 먼저 정해볼게.
근데 함수값이 점점 작아져야 되니까 얘네가 일로 나가면 얘네는 일로 나가야 되죠. 지금 얘랑 얘는 영보다 큰 함수값으로 나가야 되겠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몇 개 있니? 열두 개예요. 그죠? 열두 개 중에 제가 두 개를 선택을 하잖아. 예를 들면 나는 선택을 이렇게 했다라고 해볼게. 그러면 감소함수가 돼야 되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가장 큰 값으로 화살표가 나가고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얘랑 얘는 자동 결정이야. 에프 마이너스 이가 십이면 에프 이는 얼마로 나가야 돼? 마이너스 십이로 나가야만 하죠. 더해서 영 나온다며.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이 십일로 나가면 에프 일은 에프 마이너스 십일로 자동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 전체 감소함수 맞죠? 맞습니까? 감소함수니까 반대로 나가야죠. 증가함수처럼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그럼 이게 그대로 끝이네. 육십육까지가 답이지. 왜냐하면 에프 영은 영이 나와야만 하고 얘네 둘의 함수값은 감소함수니까 이 아래 열한 개 중에 골라야 되고 두 개를. 두 개를 고르는 순간 얘네는 이 관계식을 만족시키려면 자동으로 함수값이 결정되니까 따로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됐어요? 자, 한번 잘 보시고.